하느님을 떠날 것 같으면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치가 있는 게 없어요. 아무 의미도 없고 내 인생의 모든 것이 허탈 텅 빈 것 같아요. 내가 순간적으로라도 하느님과의 그 이 현존 안에서 내가 잠깐이라도 떠나 있을 때는 내가 왜 이 세상을 사나, 그 순간적이나마 아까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자꾸 할 때 고요가 깨집니다. 내적인 고요. 그러니까는 마음속 깊숙이 고요해야만 만날 수 있는 이 안에 어제 그림이요. 이 안에 계신 내 영혼 깊숙한 곳에 들어가 계신 그분을 항상 저희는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관상하는 사람들은. 이것이 활동가하고 다른 거예요. 활동하는, 활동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 활동함으로써 만족을 느낍니다. 왜? 활동함으로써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관상가들은 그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내 영혼 깊숙이 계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내 생활 등등 모든 것이 고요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모든 것이. 그래 이 관상가들의 특징은, 관상가 특성이라고 하죠. 관상가들의 특성은 겸손입니다. 겸손과 온유입니다. 겸손과 온유. 여기 늘 나오시던 분인데 악기단가 그 길 가신다고. 근데 저를 못 볼까봐 잠깐 보시고 그냥 가셨어요. 어저께요. 그러시면서 숙제를 제가 안 했습니다. 말만 전해드리고 갑니다. 하고 꼭 바쁘신 와중에도 아드님을 바깥에서 기다리고 계신데도 그 다섯 가지 그 숙제를 저한테 얘기를 해주고 가시더군요. 근데 그분은 정말 관상 생활로 들어가고 계세요. 들어가셨어요. 그분 자신은 들어가신지도 모르시지만 제가 그분을 알게 된 것이 약 오 년 전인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제일 먼저 나왔을 때 춘천에서 시작을 한 것 같은데 속초. 여간 부천에서 시작하고 거기가 두 번째 한데 거기서 만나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령 기도의 봉사로 계셨기 때문에 치운사도 계시고 성격이 O형이신가 봐요. 다혈질이죠. 콸콸콸콸 하시고 씩씩 하시고요. 근데 저를 만나셨을 때 뭐 이렇게 관상 뭐 저는 그때 관상이라는 얘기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제 피정을 받으니까 참 고요하고 좋고 한데 이 상담을 하셨을 때 저는 아유 한창 준비가 필요하실 건데 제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 다혈적이, 다혈질이신 분들, O형, 이 외형적이신 분들이 관상의 이 길로 들어가기 시작하시면 그분들은 정말 관상의 은사를 받습니다. 근데 이 양반은 너무 괄괄하시고 좀 격하신 성격이고 봉사를 많이 하시고 치유 이것도 많이 하시고 했기 때문에 그 당시는 제가 자신 없었어요.
그런데 그 양반이 결단을 내리시더군요. 무슨 결단 내리시냐면 당신은 고요히 기도하는 것을 자꾸 하고 싶어진다. 그러니까 저쪽을 딱 봉사 끊으시더군요. 저는 이래라 저래라 못했죠. 그리고 여기 여주에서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없어도 피정을 하시는데 이 관상 피정 오늘과 같이 이렇게 침묵하면서 이런 피정에는 고요 중에 계속 천상의 은총이 내립니다. 천상의 은총이 끊임없이 가랑비 모양으로 내려 그 침묵하는 중에. 그래서 관상의 준비를 시켜주시는 은총을 주시기 때문에 제가 없어도 관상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들이 어제부터 강의하던 그 정화, 죄 끊는 것과 그리고 고통 속에서 자기를 끊는 이런 수련, 어저께 배웠죠. 오늘까지. 그걸 하시면서 가능한 한 침묵 속에 계실 때 그 안에서 하느님만이 역사하시는 것이 이것이 관상입니다. 그래서 관상 이 피정 때는 사실 가르침을 안 합니다. 관상 봉쇄수도원에 들어가 봐도 가르침이 별로 없으세요. 회원들, 회원을 볼 것 같으면 다른 게 없습니다. 숙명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숙명이에요. 깨끗하게 마음 깨끗하게 성찰하고 죄 끊고 그 다음에는 숙명, 자기 끊기. 워낙 봉쇄수도원은 고요하기 때문에요. 그렇게 할 때 나도 모르게 우리 의식 못하게 주님께서 이끌고 올라가시는 것이 이것이 관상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간이 가르치기도 힘들고 배우기도 힘들어요. 주님께서 먼저 주시기 전에는. 그래 여하간 이 지금 이 여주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오시는데 정기적으로 몇 분이 오시는데 그분이 그 중에 한 분이시더군요. 오늘 제가 알았어요. 전에도 말씀하셨나 본데 워낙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름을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몰랐습니다. 그래 그분께서 그 숙제, 숙제는 뭐냐면 그동안에 하나님의 이 체험을 한 것을 갖다 다섯 가지씩 좀 적어오시라고 그랬어요. 그 대개 체험담들을 보면 뭐 치유를 받았다, 기적을 받다 이건데 우리 관상, 이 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체험은 하느님 안에서 숨어서 우리가 생활하는 그 가운데서 하느님께서 역사하시는, 우리 안에서 숨어서 우리를 숨은 가운데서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그 하느님의 모습, 역사하심, 그것이 체험담에 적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가져온 그 체험이 바로, 바로 그겁니다. 우리 생활 안에서 숨어서, 우리는 세상에서 하느님 안에서 숨어서 생활하면서 그것을 하느님과 우리와의 이 만남, 만남에서 오는 그 체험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상가들은 두 우주 속에서 사는 거예요.
천, 이 천상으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 영혼 안에 또 한편에는 천국이 있습니다. 하느님의 함께 하시는 천국. 그래서 천국과 지상과 두 우주를 같이 사는 것이 이 관상가들의 생활입니다. 여하간 그분이 그 몇 가지를 하시는 말씀 중에 무슨 말씀이 있느냐면, 전 같으면 성당에 가셔가지고 성체 앞에서 누가 막 떠들고 그러면 그걸 참지 못해가지고 막 직선적으로 얘기를 한답니다. 조용하라고요. 그런 성격이셨어요. 제가 보기에도 외형적으로 볼 때. 또 바깥에서 애들들이 떠들 것 같으면 그걸 참지 못하셔가지고 뛰어나가가지고 야단을 하면서 조용하라고 하신답니다. 근데 지금은 그게 없대요. 온유해지셨다. 참 온유하세요. 말씀하시는 것도. 깜짝 놀랐어요. 온유하시면서 전에 그렇게 하던 거 이제는 예수님께, 아, 예수님 저 사람 저렇게 떠드니까는 당신 뜻이면 좀 조용하게 해주시고 우린 늘 배는 거 있죠. 그전 같으면 내가 예, 참게 해달라는 그 식으로 다 하니까는 그렇게 자기가 온유하고 남편이 옛날엔 그렇게 미웠대요. 왜냐면 어떻게 구박을 주고 그 당신 구박을 주시고 그 기도 못하게 하시면서. 그러나 이제는 자기가 그렇게 변하니까는 장부께서 더 열심히 이렇게 봉사를 해주시고 우해주시고 해서 자기가 미안해가지고 어쩔 줄 모르니까 그 남편 되시는 분께서 뭐라 하시냐면, 당신 기도 잘할 것 같으면 나도 좋으니까는 당신 이렇게 다 내가 해주는 거 아니야. 그래서 완전히 변해버리셨대요. 그리고 또 이것저것 분별하시는 걸 잘하시더군요. 엊그저께 또 이 가족 간에도 그렇게 화, 화목해진답니다. 전 같으면 당신 뜻대로 주관을 하고 나가셨는데 또 철야기도를 한 시부터 네 시까지 꼭 하신대요. 꼭. 무슨 일이 있어도 매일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연세도 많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죄는 당신이 웃으시면서 당신이 죄를 짓지 않을, 당신 생각엔 구십 퍼센트 같은데 그만큼 안 지려고 노력을 하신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그분 말씀이 뭐냐면 얼마 전에 방학 땐가 언제 제가 정확하게 저, 이 말, 그분이 하신 말씀은 제가 전달을 못하지만 그 내용만 전달하겠습니다. 응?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어, 추석 얼마 전인가 아마 어디 놀러 들어가시기로 했다나 봐요. 그 아드님이랑 다. 근데 전 같을 것 같으면 그게 그렇게 막 싫고 이걸 다 나타내시고 하셨는데 왜냐면 기도를 못 하시니까는. 그랬는데 가만히 기도를 해보니까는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것 같더래요. 순명하는 뜻에서 그냥 따라가라고.
그래 따라가가지고 남 모르게 계속 기도하시면서 그 사람들 허재는 가족들이 허재는 대로 해가시면서 속으로는 기도해가면서 주님께 바, 바치시면서 그리고 다들 잘 때 한시 혼자서도 이 철야기도 하시고 그러니까는 가족들이 다 평화더래요. 전 같으면 당신 주장만 막 이러고 나가셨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당신께 이렇게 평화가 가득하시더래요. 그 같이 따라가셨어도. 바로 그것이 관상가들이 하는 거예요. 내 뜻이 없어지면서 겸손하기 위해서는, 순명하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분별도 곧잘들 하세요. 분별도. 그러면서 따라가셔가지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관상 기도를 못하시면 끊임없는 기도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내적으로. 왜? 내 안에 여기 깊숙이 숨어 계신 이 안에 계신 하나님과 나와의 친격이 있다며 관상가들은. 내 안에 깊숙이 계신 예수님과의 친격이 있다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기 한 분이 설문지를 쓰셨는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전에는 네 시간씩 기도하다가 지금은 기도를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직관 묵상도 중단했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이분을 위해서 여러분들 오늘 꼭 성모경 한번 꼭 해주세요. 이름은 뭘 알 필요 없습니다. 나도 모르고, 왜냐면 주님께서 아시니까요. 생계 문제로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기도가 약하니까 죄를 쉽게 지고 유혹에, 유혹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그렇죠? 기도하면 바로 그렇게 돼요. 그러면 이분이 기도를 중단하면 큰일 납니다. 이분이 기도를 네 시간씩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주님께서 데리고 올라가셨을 때는 이 양반의 기도를 통해서나 이 양반은 큰 소명을 받으신 분이에요. 기도에 큰 소명. 그래 그치지 마십시오. 이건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아요. 생계 문제로 직장 문제로 우리가 앉아서 고요히 기도할 수 없을 때 우리가 관상기도를 포기해야 되느냐? 아니죠. 그땐 우리가 관상의 목적은 하느님과의 일치라고 했습니다. 하느님을 더 완전히 사랑해드리는 이 일치이기 때문에 관상 기도를 깊숙이 앉아서 못해도 생활을 통해 가지고 계속 담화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그래서 지금 이 피서에 가실 때는 그분과 마찬가지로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많이 있었어요. 제 어머님이 편찮으셨을 텐데 그 옆에 계신데 매일 하루에 한 시간씩 가가지고 기도를 같이 해드리고, 또 어머니는 딴 형제보다도 제가 제일 좋으신가 봐요. 제일 속을 세게 드렸는데도 하루 종일 노인네가 기다리시고 또 몸이 성치 않으시니까는 어떤 때는 그 음식도 또 해다 드리고 해야 되니까는 지칠 대로 지쳐가지고 앉아서 이 관상을 할 것 같으면 반 이상은 졸든지 아닐 것 같으면 반 이상은 분심이 들어가지고 이거 분심 쫓다 볼 것 같으면 한 시간이 돼버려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왜? 병원 중에 계신 그 어머니가 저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꼭 있어야 됐습니다. 물론 아버님도 계셨지만. 그럼 내가 관상기도를 해야 되느냐? 관상기도를 하기 위해서 내가 나 혼자 기도하기 위해서 어머님을 포기해야 되냐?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때 주신 지혜가 뭐냐면 매사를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매사를. 하루는 그 엘리베이터에 어머님께 그 뭘 조금 끓여가지고 올라가는, 예, 가는데 기운이 없어가지고 이 엘리베이터에서 나올 이 발을 디뎌놓을 기운조차도 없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죠. 관상 기도를 깊이 못하니까는 예수님, 내가 지금 깊이 앉아가지고 기도를 못하는데 이 모든 것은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을 위해서입니다. 당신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의 과제이시기 때문에 당신께 순명하기 위해서 당신을 더 완전히 사랑해드리기 위해서 내가 이걸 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는 하나하나가 하나님께 대한 참된 사랑으로 하게 돼요. 그러니까 깊이 기도는 못해도 이것이 하나님과 더 완전한 일치가 되더군요. 더 완전한 일치. 왜냐하면 그때는 그 전에는 조용히 앉아가지고 기도를 하니까 편하죠. 그러니까 아이, 기도가 깊이 깊이 들어갔지만서도 기도는 깊이 들어갔을지 모르지만 그게 그 이면은 아무 덕이 없어요. 공덕 세운 게 없어요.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다른 길이 없다는 거. 그 가장 완전한 행복책의 십구 쪽에 있는 죄를 끊으면서 이십 쪽에 가보시면 그걸 덕이 성장해가지고 그것이 완전한 덕이 되는 것을 완덕이라고 하고 그때 하나님과 완전히 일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 오늘 고통에 대해서 써주셨는데 참, 참 잘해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 혼자 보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 그분들께 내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고통 하나하나를 잊어버리지 마세요. 하느님 당신께 대한 사랑으로요. 왜? 콘셉션 데 아르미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것은 누구나 천국을 살 수 있는 돈이라고 하셨어요. 누구나 이 돈은 어디든지 놓여 있는데 누구든지 원하면 그걸 집어가지고 천국을 살 수 있는 돈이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이? 하느님께 대한 사랑으로 무엇을 할 때. 이것을 깨끗한 지형에서 우리 많이 뵀지요. 우리 뵀습니다. 그래서 소화데레사가 그렇게 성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아주 보잘것 <clears throat> 없는 것을 우리 보잘것 없는 행위를 했다 하더라도 이것을 우리가 하나 예로 소화데레사도 많이 그러셨어요. 하나님께 드릴 게 없을 것 같으면 땅에 가시다가 종이를 주스시지 않아도 되는데 그걸 주스시면서 예수님 당신께 대한 사랑으로요. 할 때 그 종이를 그냥 집을 것 같으면 종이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종이를 집어가지고 하느님 당신께 대한 사랑으로요 하고 드릴 때는 천상의 금, 금으로 된 금불이 있는데 거기에 그 종이가 들어갔다가 그 천상의 금, 그 물이 잔뜩 덮여가지고 그게 다시 나오기 때문에 천상의 가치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하잘것없는 그 종이 한 장에 작은 종이 조각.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쓰신 이분도 기도 그렇게 깊이 못하시더라도 관상기도를 깊이 못하시더라도 행동으로 육체적인 행동과 함께 마음의 행동으로 일치하는 기도를 하십시오. 또 이따 저녁에 내가 다시 아타나시오씨하고 지금 의논을 해야겠는데 저녁 일곱 시나 그때 좀 모이세요 하셔가지고 이 고통에 대해서 쓰신 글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는 게 참 좋겠어요. 참 아름답게 십자가들을 지고 가시는데 정말 그분들의 그걸 들을 것 같으면 우리 조그만 고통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자유가 될 겁니다. 용감하게 잘 지고 가세요. 그러면 그분들은 거기서 이 십자가를 잘 지고 가시는 그 다음에 이 만약에 이것이 십자가라고 할 것 같으면 이 봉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 봉투 자체가 십자가입니다. 그럼 이 봉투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 당신께 대한 사랑으로요. 또 당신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의 과제이기 때문에 내가 당신께서 주신 거기 때문에 정성을 다 해가지고 사랑을 다 쏟아가지고 내가 할게요. 이렇게 할 것 같으면은 이 안에 든 천상의 돈을 갖다 우리가 자꾸 이렇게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 안 갈 것 같으면 이 십자가는 없어집니다. 인생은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제가 심한 고통이 있었을 때 참 제 인생의 막다른 골목이다. 이건 절망이다. 하나님이 날 도와주시지 않으면 인간적으로는 절망이다 하는 때가 있었어요.
그때 어, 메주고리 그 크로에시아 거기서 수녀님으로 계시다가 그때 그 공산당이 그래가지고 미국으로 오셔가지고 봉수도원에 계시다 미국에 오셔가지고 혼자 독신 생활하시면서 제 영적 지도 신부님의 영적 파트너였습니다. 이 기도하시는 분들은 누구 동료, 영적 파트너를 권고해드립니다. 왜냐면 같이 기도하는 사람의 친구. 그러면 서로 기도해주고 영적인 어려움이 있을 것 같으면 서로 의논하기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래 그 수녀님하고 우리 그 지도 신부님하고 영적 이의 파트너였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어려운 중에 헤매고 있을 때 그분이 당신의 그 참, 참 그 양반 참 고통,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 성체를 갖다가 이 공산당들이 어, 이 뭐죠, 성당에 몇시 몇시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그분이 그때 한 뭐, 한 뭐 여덟 살인가 아홉 살인가, 아, 몇 살인지 뭘 기억이 안 나지만 아주 아이 때였었어요. 근데 그 성체를 갖다가 빨리 그 성전에서 꺼내가지고 이걸 갖다가 누가 다 영호든지 이걸 옮겨야 되는데 이 양반이 그 중개 역할을 하셨더군요. 숨어가지고 밤중에 가셔가지고 그걸 갖다 모시고 나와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전달해 줄 때 이 공산당한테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성체는 단분한테 주시고 죽인다고 총을 쏜다고 하는데도 가슴이 아무렇지도 않더래요. 들에다 갖다 놓고 총을 쏴 죽인다고 하는데도 가슴이 아무렇지도 않더래요. 그래서 속으로 예수님께 그냥 기도를 했더니 이 총으로 쏘려고 하던 그 이 군인들이 그냥 가버리더랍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으로 오신 분이에요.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해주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고통은 다 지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내 이 고통도 내가 죽, 내가 죽을 겁니까? 이 고통 때문에 내가 죽을 겁니까? 그렇지 않으면 이 고통이 정말 스쳐갈 수 있습니까? 저는 그걸 믿을 수가 없었지. 이 고통은 영원히 나하고만 있고 난 절망 상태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건 다 지나갑니다. 고통 안에 있는 그 신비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그 은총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느님께서 그 십자가를 주시는 것뿐이지 그 고통은 지나갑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끄집어낸 그 천성의 그 보화는 우리를 하, 천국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만들어주는 자료가 됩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겪으실 때마다 이십 쪽에 있는 그 덕을 성찰들 하시는 겁니다. 이제 덕을 키우시는 거예요. 이십 쪽 잠깐 보시겠어요? 이십 쪽이요.
그래서 지금 고통에 이 관상으로 깊어지면서 고통은 더 큽니다. 왜? 더 완전히 우리를 정화시키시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 이십 쪽에 보실 것 같으면은 오늘 저녁이라도 한번 그 점수를 좀 매겨보세요. 그런데 점수 매기신 것이 점수들이 너무 후하세요. 그래서 그게 진짜 점수가 아닙니다. <laughs> 왜냐면 고통이 없이 다른 사람한테 누구든지 친절할 수 있죠. 내가 고통이 없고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또 나한테 잘, 잘해주는 사람한테 얼마든지 용서해 줄 수 있죠. 이건 뭐 죄인도 살인 형사도 그런 건 할 수 있습니다. 살인 범인도 그건 할 수 있어요. 그것이 아니라 십자가, 십자가, 이 어려운 십자가. 참 아까 그 참 거기 그 쓰신 거 보니까 참 훌륭하시, 훌륭하게 걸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따 그 읽으실 때 나오지만 어떤 분은 사기를 당하셨답니다. 집에 올라가셨다 하던가 올라갈 뻔했다 하던가. 그런 사람을 앞에 두고 여러분들 그 양심 성찰을 해보세요. 내 재산을 누가 홀라당 가져갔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사람을 앞에 두시고 그 이십 쪽의 점수를 매겨보세요. 이 사람을 내가 용서할 수 있나? 이 사람에게 내가 친절할 수 있나? 이 사람에게 내가 희생을 할 수 있나? 그겁니다. 그 점수시지. <laughs> 내가 하고 싶을 때 보니까 뭐 오십 점, 칠십 점 뭐 너무 후하세요. <laughs> 그래서 내가 이 덕에 대해서는 딴 데 가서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 성찰도 아니 양심의 죄를 깨끗이 씻는 단계도 되지 않아가지고 덕을 얘기할 것 같으면 다야 포기들 해버릴까봐 딴 데 가서 얘기를 안 합니다. 여기서 지금 처음 얘기하는 걸 거예요. 이렇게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그래서 관상가들은, 관상가들은 이미 어느 정도 이 정화의 계기는 끝나고 완전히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완전히 결점, 결점만 좀 이 끊는 단계가 되죠. 결점, 불완전함, 뭐 벼랑 안에 신경질이 난다든지 나도 모르게, 또는 벼랑 안에 나도 모르게 돌발적으로 생기는 실수, 이런 것만 이제 정화 단계가 되죠. 그 나머지는 이 덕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이 없이는 인내할 수 없습니다. 고통이 없으면 죄인을, 아니 나에게 잘못하는 사람을 용서해주는 용서도 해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덕이 완전히 될 때 우리는 이, 아, 어제 보신 이 그림, 오, 오, 오. <laughs> 예, 이 그림 일 번 왼쪽에, 예, 됐어요. 일 번 왼쪽에, 일 번보다 여기 하느님 안에 폭 들어가서 우리가 들어가 있는 하느님의 일치. 이것이 언제 되느냐 하면 인내 덕이 완전할 때, 용서의 덕이 완전할 때, 거기는 덕이 백 점일 때 여기 일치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기 전에 완덕에 오르는 사람들은 거의 많지가 않다 그래서 성인들도 어떤 덕은 많이 저, 저 쌓지 못하셨습니다. 물론 이 양심 깨끗하고 이건 백 점이에요. 이건 백지같이 깨끗해야만 올라갑니다. 그래서 소화 데레사도 연옥을 거쳐가셨다고 했잖아요. 그 맨 꼭대기에. 완전히 깨끗해야 돼. 그건 천국에 올라가기 위해서. 그래서 그렇게 성인들이 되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 이 완덕에, 완덕이 되셔가지고 올라가신 분들 아마 천국도 맨 꼭대기 가서 계실 겁니다. 순교자들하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내가 보니까는 그 고통에 대해서 쓰신 걸 보니까는 체험담도 그렇고 보니까는 참 잘만 올라가시면 천국 꼭대기까지 올라가시겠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분은 아마 이따 저녁에 읽으시면 들으실 거예요. 좀 양해해 주십시오. 만약 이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읽는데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총을 이렇게 공개할 땐 공개해가지고 이건 내 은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격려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허락을 받지 않고 제가 이따 저녁에 그걸 좀 읽고 여러분들에게 이 참 묵상을 하시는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어느 분이 장사를 하시는데 손님이 오셔가지고 어떤 때 이렇게 참 거친 말도 하고 할 때 그걸 인내만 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온유하게 겸손하게 받아들이려고 하신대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완덕에 가까우냐 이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이 겸손하고 온유한지 보면 이 사람이 완덕에 많이 올라가는 겁니다. 온유도 아무 때나 온유한 건 아니, 아닙니다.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될 때 누구든지 온유할 수 있어요. 그때가 아니라 나를 멸시하고 짓밟을 때. 그래서 성모 마리아 방문의 영성이 참 좋은 게 뭐냐면 전 칼멜 그 영성도 참 좋지만 거기서 전 시작이 된 거죠. 영은 어떤 어느 영성인지 저는 아직 지금 모르는데 막 섞였기 때문에요. <laughs> 섞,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왜냐면 하나님과 일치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는 좋은 건 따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그 성모 마리아 방문의 영성이 좋은 게 뭐냐면 온유. 그러니까 겸손하고 온유입니다. 겸손하고 온유는 뭐냐면 겸손은 아주 그 수도원 중에도 가장 밑바닥에서 천시를 받는 그런 수도원이 되기 위해서 성 프란시스코 살라시오, 성 요한의 샨딜 그분께서 풀구자나 미망인이나 참 다른 이 수도자들이 볼 때는 아 거긴 뭐 결혼했던 사람도 받느냐 이런 식으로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가장 밑에 그 겸손을 겸손되게 사시고 그걸 추구하시는 분들입니다. 그것과 또 하나는 온유입니다. 온유는 이웃에 대한 온유입니다. 그러면 이웃에 대한 온유는 뭐냐? 그건 뭐냐면 이웃에 대한 겸손입니다. 이웃에 대해서 겸손한 것뿐만이 아니라 저 사람이 나의 속을 뒤집어 놓을 때 용서만 한 게 아니라 겸손한 것뿐만 아니라 또 이걸 온유하고 친절해야 됩니다. 온유. 격정이 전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웃에 대한 겸손을 온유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영성들이 밝으세요. 아주 밝아요. 왜? 그렇게 겸손, 또 이웃에 대한 겸손하다 보면 속을 다 털어놔야 돼요. 속된 말로 오장육부를 다 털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성령께서 들어가셔서 하시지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가득 차시니까는 평화가 있으니까는 밝아요. 아주 그런 영이, 밝은 영입니다. 그래 우리 수녀님들 지금 네 분 가서 계신데 어머니 되신 분이 여기 오셨어요. 아마 나중에 보시, 그 사진 보실 기회가 있으실 겁니다. 밝아요. 여기서 가실 때는 안 그러셨어요. 여기서 일 년 동안 수련받고 가셨어요. 아래층에서. 아, 뭐 오마상들 찌푸시고 마냥 우시죠. 기도할 때만 여기 서서 그 네 분들. 그들이 아주 밝고 아주 그냥 뭐 그냥 칭찬이 대단해. 그 주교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그냥. 왜냐면 그게 영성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 지금 저를 통해가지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역사하시는 게 바로.